또 안경 닦아드릴까 여쭤보면 엉가이 닦았어 이러실 것 같네.
아,
닦으라고? 돌릴까?
<laughs>
건성으로 보시라고 그랬잖아, 건성. 오이구야. 띵호와! 저 할매 귀도 어둡더라.
나도 기도.
엄마는 귀 밝은 편이지.
어,
외할머니 할머니가 다 뭐 귀가 안 어두웠잖아?
어, 어,
그래, 귀는 괜찮아. 얼른 잡사. 찬찬히 많이 잡사. 떡이 떡 됐네요. 수저 가져와야 돼. 뜨끈뜨끈한 게 좋네.
어.
치즈다, 치즈. 내는 그거 떡 아니고 치즈라고 생각한다.
누가 그래? 그러신 분들 하도 많아서.
누구를 생각하고 한 거 아니었는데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걔 같은데. 재벌집 막내 아들의 김성민? 뒤에 무가 목에 살이 안 들게 잘 녹여서 잡았어. 진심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네. 이렇게 있구나.
얼른 이거랑 먹으라고 넣어둔 거야.
그렇구나.
간이 너무 떼신 거 아니에요?
I'm okay. 향 난다. 비염약 안 먹고 버티는 보람 있구만.
그래요.
아우, 막 목이 칼칼해 지금 재채기 하고. 다 몰라 그래 막. 좀 먹어.
떡.
떡이 더 좋아? 역수나?
응. 좋아.
짭짤하네 이랬어?
응.
물랑 먹는 거야.
응.
아, 떡을?
응. 좀 먹어봤지.
퓨전이네? 떡을 멸치랑 먹는다고?
따지고 보면 밥이잖아, 이것도 오빠 탄수화물이니까. 떡이. 벌써 금요일 날인가요?
금, 불금.
아,
올 금요일.
아,
빨리 지나간다.
오늘 아침에, 오늘 새벽에 쌀쌀했잖아.
응.
바야흐로 꺾였다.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.
근데 어제 밤에는 그렇게 더운 게 아니었는데 올라갔을 때 그때 좀 더웠거든. 근데 틀고 나서 후회했어.
몇 개지, 계란? 5개? 나 3개 먹은 거야, 그러면?
그 정도 되겠지.
화이팅!
지겹다, 지겨워.
화이팅!
8회 무슨 씨, 어?
야구 참 쉽다, 얘가.
<laughs>
6등 됐어.
어때?
두산이 7등 됐어.
음.
두산이랑 승차 없는 6등, 7등. 승률 가지고 롯데가 조금 앞서가지고. 엄마도 떡 하나 잡사? 이것도 잡숫고. 그것도 오랜만에 잡수니까 맛있다. 잡숫고 싶은 대로 드십시오.
이거 먹어.
너 먹어.
아니, 뭐, 아니, 먹었어요, 언니.
너 더 먹어. 어머니 말씀을 잘 새겨서 들어야지. 너 다 먹어가 아니고 너 한 개 정도 더 먹어. 그 뜻 같은데. <laughs> 두 개는 내가 먹을 테니까 한 개는 네가 더 먹어. 그 뜻 같은데. 감자국 맛있어?
감자국에 감자국.
이거 감자국 엄마.
너,
감자국. 뭐 드실까? 어머니의 선택은?
아우, 이거 내가 다 먹겠네.
아후. 며느리 하나 더 줘. 며느리 하나 주면 되잖아.
아, 뺄게.
응, 응,
아이고,
꼭꼭꼭꼭 씹어. 꼭꼭.
응, 응,
가루 있어서 또 목에 걸려서 사레 들지 말고 침 잘 묻혀가지고 그렇게 잘 삼켜.
응,
가루 모아갖고 그래 자시다가 또 콜록콜록 하신다. 가루는 웬만하면 포기해.
그걸 왜 드려?
아, 목 막히시면 <laughs> 한 숟갈씩 더 잡수자고. <laughs> 아까 그 국물을 지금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걸 드신다는 보장이 없으니까.
음.
눈치는 그거 드실 것 같은데.
아, 음.
자를까?
응.
잘라볼까? 네, 네.
됐어? 어, 이거 엄청 배불러. 아, 5개 먹었어.
또?
응.
난 계란을 3개 먹었거든?
그래, 건강학적으로는 오빠가 이거 훨씬 좋지.
아니지.
단백질, 이거 탄수화물.
너 보고 탄수화물 먹으라고 강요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.
그거 없지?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지. 그 후라이팬에 딱 구운 게 더 맛있어.
그런 게 있지.
그냥 렌지에 돌린 것보다.
같이 데피더라도 뭐에다가 데폈을 때 더 맛있다 그런 건 있지, 확실히.
기름이 좀 들어가잖아, 살짝.
그래서 더 맛있다고 얘기할 거면 그건 아니지. 엄마 이거 안 된다고. 됐어. 콜록콜록 하기만 해. 이거 한 숟갈 더 잡사. 그럼 녹잖아 그 가루들이. 요거 자실 거라 엄마.
어,
요거 계란찜
응,
이따가 치울까?
응,
오랜만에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는데 가서 열심히 하고 와. 그래도 열심히 안 하신다고 하시는 것보단 낫다. 대답 안 하시네 오늘. 엄마 약 챙겨 잡사.
아.
며느리 기다리지 말고.